이 파종기는 이렇게 뚜껑을 열고 옥수수나 콩을 넣어서 밀고 다니면서 심는 파종기입니다. <clears throat> 수동 파종기죠, 수동. 이렇게 이제 돌아가면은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것이 벌어지는 거예요. 벌어지면은 그 틈으로 심어지는 거죠. 이렇게 밑으로만 가면 벌어지기 때문에 심으면서 가는 거고, 이 종자에 따라서 이렇게 <clears throat> 종자에 따라서 이렇게 조절하게끔 돼 있어요. 조절하게끔. 눈금이 있어서 콩 같은 경우는 한 20에 놓고, 이거보다 더 큰 씨앗은 25 정도, 아니면 이제 20에 놓고 한 두 알, 세 알 떨어지는데 25에 한 셋, 네 알 떨어지는 거. 이런 옥수수 같은 거는 한 18에서 20, 15에서 20 사이 놓으면은 한 두 알, 세 알 이렇게 떨어져요. 예. 요것만 가지고도 한 300평 심는데 한두 시간 이면 충분합니다. 이렇게 돌아가면서 벌어지고, 그러면서 이렇게 씨앗이 떨어지는 거죠. <clears throat> 얘가 이제 이렇게 위에 덮어주고, 얘는 이제 살짝 눌러주고. 어쨌거나 예전에 비하면 아주 획기적인 것만은 틀림없고 아주 편리한 파종기예요. 기술센터에서 빌릴 수 있습니다. 기술센터에서. 오늘 콩 심기, 옥수수 심기는 이것으로 끝.